네, 눈님. 네. 예전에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광주 중에 한참 많이 왔을 때 홈만 오면 절대 지지 않았습니다. 그 기운이 아직까지 뻗치고 있다. 광주 팬들의 약간 얹어가는 느낌.
안영규 선수는 과연 어떤 분을 뽑아주실지.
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네.
너무 짧은 시간에 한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팬분들께서 기뻐해 주셔서 저도 좀 많이 기쁜 것 같고 좀 힘을 받고 가는 것 같고.
경기장에 많이 찾아와 주셔서 저희 광주FC 선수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여기 팝업스토어 주토피아 좀 많이 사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가방 애기들 사주고 싶어가지고. 사실 이거를 뭐 SNS나 이런 곳에서만 보다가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까 정말 좋은 상품들도 많은 것 같고 이쁜 상품들도 많은 것 같아서 저희 아이들이 가장 먼저 생각이 났고, 저도 이런 팝업 스토어에 와서 이런 걸 사보는 건 또 처음인데 저희 아이들을 위해서 저도 이렇게 가방을 구매해서 가려고 합니다. 짐색? 저런 것도 너무 이쁜 것 같고, 그래서 또 저는 이 가방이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가방 사가려고요.
이정효 감독님 화이팅! 광주FC 화이팅!